종편때찌 시즌2 5회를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민언련의 김원경 사무처장이고요.
네, 저는 민언련의 이봉 활동가입니다.
예, 오늘도 저희가 종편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사실상 별로 할 것이 없었죠.
<laughs>
<laughs> 어제까지 굉장히 고민하다가 이번에 이제 준비한 주제는 좀 다릅니다. 뭐였죠?
이게 뭐 저희가 한번 그 미디어 탈곡기에서 소개도 잠깐 해드린 게 일부 있고, 또 저희가 냈던 기사로 냈던 보고서 중에 굉장히 화제가 됐던 포털의 그 메인에 올라가가지고 굉장히 댓글이 많이 달렸던 내용도 있는데요.
네네. 네. 네네.
뭐냐면은 뉴스 속에 영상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네.
예를 들어서 재난이 일어났을 때 이재민들의 어떤 상황이라든가 범죄가 일어났을 때 범죄 상황의 CCTV 기록, 그 외에도 뭐 시민 인터뷰는 뻑하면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런 영상들에 아무런 문제점이 없느냐, 혹시라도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 불편함을 느끼는 부분은 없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예, 근데 사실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가 이게 다 미디어 탈곡기에서 턴 내용이에요. 그래서 종편떼찌로 굳이 한다는 것이 제가 제 나름대로는 종편떼찌를 고민하면서 생각하는 게 미디어 탈곡기에서 한 내용과는 좀 차별화시켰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좋은 거는 탈곡기에서 다 털지 말고 아껴둬라. 일주일에 한 번씩 여기서 쓰자. 이렇게 얘기를 지금 봉우 씨한테도 하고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오늘 내용이 너무 이제 재탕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고민이 많았어요. 그런데 굳이 이것을 정한 것은요, 정말 할 게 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 이게 다 영상의 문제잖아요.
네,
그래서 영상, 이게 탈곡기에서 말로 설명하는 것은 분명히 한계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영상을 직접 보시면서 그 느낌을 받으시는 게 좋겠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 고민은 그런데 그 다 문제적 영상을 다시 한번 편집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되거든요. 근데 그냥 TV에서 그야말로 KBS, TV조선 이런 데서 방송한 그 영상을 그대로 보여드려야지만 여러분들이 저희가 느꼈던 그 어떤 느낌, 그 불편한 감정을 느끼실 텐데 또 그렇게 하면 많은 분들에게 저희가 지적한 그 문제를 다시 한번 보여주게 되는 것이어서 그게 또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은 저희는 블러 처리를 확실하게 좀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보여드리는 영상들이 전부 다 실제로 그 블러 처리는 민언련이 했을 뿐이고 KBS, MBC, TV조선 이런 방송사에서는 그냥 선명한 보통의 화면으로 사람들의 표정들이 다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개인의 얼굴이 나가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을 감안을 하고 지금부터 민언련이 만들어 놓은 민언련이 설명하고 싶은 영상의 문제점, 방송 영상의 문제점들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후보 뭐죠?
네, 첫 번째 떼찌 맞을 후보는 재난보도에서 나오는 여러 시민들의 모습입니다.
네. 네. 네.
뭐냐면은 재난, 특히 얼마 전에 포항에서 지진이 일어났죠.
네, 네, 네.
관측사상 두 번째로 강한 지진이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재난보도가 많이 나갔고, 재난보도의 대부분이 어떤 보도냐면은 피해 상황을 전해주는 겁니다.
네. 네. 네.
근데 그 피해 상황의 또 대부분은 무엇이냐? 바로 이재민들의 상황을 보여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도 이 지진이 11월 15일에 일어났는데 지금까지도 이 이재민들의 모습이 뉴스에 종종 나와요. 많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 이재민을 보여주는 뉴스, 과연 어떤 영상들이 있는지 일단 먼저 살펴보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영상 보시죠.
네, 고단한 대피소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이재민들은 속이 타들어갑니다.
가림막도 없이 트인 공간에서 모든 사생활이 노출되는 것도 큰 걱정입니다. 목포의 경우 하루에 1,000장씩 나흘 동안 4,000장을 제공했다고 하지만 맨몸으로 밤을 보낸 사람도 많습니다. 모든 것이 불편할 수밖에 없는 이재민들, 보다 세심한 배려가 필요합니다.
포항 지역에 규모 3.5가 넘는 강한 여진이.
낯선 대피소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이재민들은 수건으로 눈을 가리거나 점퍼를 뒤집어 쓰고 잠을 청해보지만 계속된 여진에 불안감을 떨쳐내기 어렵습니다.
그래도 대부분 사람들은 포항에 남아 있습니다.
극심한 피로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심리 상담을 하는 의료봉사단원들은 상당수 이재민들이 불안감으로 인해 어지럼증과 몸떨림, 근육통 등을 호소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재민과 피해 규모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지금까지 포항에서 모두 51차례의 여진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피해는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중앙대책본부가 지금까지 파악한 부상자는 75명입니다. 이 가운데 12명은 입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한밤중에도 잠을 이루지 못한 채 뜬 눈으로 지새는 주민들이 많습니다.
는 위로도 잠시 무너지는 상태여서 1,500명 넘는 이재민들의 걱정과 근심이 깊어만 갑니다.
자, 보셨죠? 여러분 지금 뭘 느끼셨나요?
네.
물론 다 블러 처리돼서 그렇게 저희처럼 이거 이상하다 이런 생각 안 하실 수도 있어요.
실제로 뉴스를 본데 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예.
예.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그동안 방송을 아무리 많이 보셨어도 아무런 불편함도 못 느꼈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추운 날씨에 지금 지진이 발생해서 집에 있지 못하고요. 쉬지도 못하고 그 대피소에서 지내야 되는 사람들의 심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굉장히 한 대짬을 자야 되고 사생활 보호가 안 되고 그리고 불편한 식사를 해야 되고 특히 지금은 뭐 이렇게 텐트라도 쳐줬지만 처음에는 그야말로 굉장히 큰 공간에서 마구 엉켜서 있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굉장히 정신적인 불안감이 높은 상황에서 지냈어야 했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카메라가 와서 느닷없이 자꾸 클로즈업을 하는 거예요.
네.
이러면은 정말 이것이 그냥 단순히 카메라가 아니고 사실은요, 이 카메라라는 게 생각보다 이렇게 방송사 카메라들이 오면은 모든 사람들이 불편함을 느끼거든요. 이 평상 아주 잘 차려 입었을 때도 쑥스럽고 불편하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지금 불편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정신적인 충격도 받은 상황이에요. 그런데 카메라가 자꾸 들이대는 것이 사실은 되게 폭력적이다 싶을 만큼 불편하게 다가옵니다. 게다가 이런 이재민의 정말 그대로의 모습, 그 불편한 모습들 이런 것들을 그대로 보여줄 권리가 방송사에게 있는가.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집에 가만히 앉아서 아, 지금 포항 주민들은 저렇게 힘들겠구나라고 하면서 그걸 느끼기 위해서 그들의 그 모습들을 볼 권리가 있는가. 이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런데 실제로는요, 이런 부분이 규정에 정해져 있습니다. 방송심의 규정과 재난보도 준칙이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를 보면 그렇게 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는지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이게 이제 관련 규정들에서 하지 말라고 다 규정이 돼 있는데 그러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네네.
이게 아까 영상에서 확인하셨지만은 인터뷰 대상이 아닌 그냥 무작위로 이렇게 그 대피소에서 쉬고 계시는 이재민들의 얼굴, 이 그냥 나간단 말이에요.
네네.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굉장히 아까 폭력적이라고 말씀하셨지만 과연 동의를 받았는가, 이거부터 의심이 되고요.
네. 네.
그렇게까지 이재민들의 어떤 힘든 상황 또는 정신적으로 고통받고 있는 상황을 그렇게까지 보여줘야 하느냐, 필요성의 문제도 약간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다 규정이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방송심의규정 제3절의 2 재난 등에 대한 방송 관련 규정입니다.
네.
여기는 방송은 피해자 또는 그 가족이나 시청자의 안정 등을 저해할 수 있는 내용들을 방송해서는 안 된다라고 한 다음에 그 내용들이 무엇이냐? 피해자 등 또는 시청자의 안정을 저해하거나 공포심, 수치심 등을 유발할 수 있는 내용 하지 마라 돼 있습니다.
네.
또 24조의 4 피해자 등의 인권보호에서는 방송은 피해자 등의 인권을 최대한 보호하기 위하여 피해자 등의 영상, 음성 등의 촬영에 사전 동의가 없거나 그 촬영 내용의 방송에 대한 피해자 등의 의견이 반영되지 아니한 내용, 피해자 등의 인적사항 공개로 그 사생활이 침해될 우려가 있는 내용, 그 밖에 피해자 등의 인권 침해가 우려되는 내용을 방송하지 않도록 한다.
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정확하게 지금 방송사들이 전부 뭐 종편이고 지상파고 할 것 없이 하고 있는 그런 영상들을 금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네. 예, 그렇죠.
네.
그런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는 방송심의 규정도 있지만 재난보도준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이것도 근데 언론인들이 다 뜻을 모아서 만든 겁니다.
네, 그 재난보도 준칙은 사실 이전에도 있었어요.
예.
그런데 세월호 때 세월호 사건이 터지자마자 너무 방송이 선정적인 그 흥미 위주의 그런 보도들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서 정말 무례하고 세월호 유가족들을 정말 두 번, 세 번 괴롭히는 그런 보도들이 많이 나왔어요. 물론 세월호 보도에서 더 큰 문제점은 정치적인 색깔을 갖고 진상규명을 방해하는 이런 내용들이 더 문제였지만은 사실 그때 당시에 초창기에는 이 세월호 보도가 너무 인권을 지키지 않는다, 인권을 침해하고 있다라는 지적이 많았어요. 그러면서 이것은 재난보도 준칙이 없기 때문이다라는 식의 말들이 많이 돌았거든요.
네.
그런데 사실 그때에도 재난보도 준칙은 있었고요.
있었죠.
다만 그 내용이 너무 부실하다 해서 세월호 사건이 터진 2014년 9월 16일에 한국신문협회, 한국방송협회, 그리고 한국신문방송편집인협회, 한국기자협회, 한국신문윤리위원회가 공동으로 재난보도 준칙을 다시 한번 개정하는 작업이 있었습니다.
네.
재난보도 준칙은 주로 사실은 일본의 재난보도 준칙을 굉장히 많이 가져다가 일본이 아무래도 재난이 많은 지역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가져다가 한국 실정에 맞게 조금씩 수정한 내용인데요. 이 재난보도 준칙 15조의 선정적 보도 지양이란 조항이 있습니다. 읽어볼게요. 피해자 가족의 오열 등 과도한 감정 표현, 부적절한 신체 노출, 재난 상황의 본질과 관련이 없는 흥미 위주의 보도는 하지 않는다. 자극적인 장면의 단순 반복 보도는 지양한다. 불필요한 반발이나 불쾌감을 유발할 수 있는 지나친 근접 취재도 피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18조 피해자 보호 조항도 있는데요. 취재 보도 과정에서 사망자와 부상자 등 피해자와 그 가족, 주변 사람들의 의견이나 희망사항을 존중하고 그들의 명예와 사생활, 심리적 안정 등을 침해해서는 안 된다라는 조항도 있습니다. 19조의 신상공개 주의 조항에는요. 피해자와 그 가족, 주변 사람들의 상세한 신상 공개는 인격권이나 초상권, 사생활 침해 등의 우려가 있으므로 최대한 신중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더 심각한 내용도 있는데요. 21조 미성년자 취재에는 13세 이하의 미성년자는 원칙적으로 취재를 하지 않는다. 꼭 필요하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부모나 보호자의 동의를 얻어야 한다는 조항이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조항들을 쭉 생각해 보시면요. 아까 그 영상에서 무엇이 문제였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은 그분들의 어떤 정서적 안정이나 이런 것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정도의 막 한 대짬을 자고 있는데 모자를 눌러쓰고 막 주무시고 계시는데 그것도 얼굴을 볼 수 있도록 클로즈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정말 웅크리고 컵라면을 드시고 있는 모습들 이런 것들을 그냥 계속 카메라가 들이대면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네.
사실 저 같았으면 굉장히 항의하고 아마 거기 그 카메라에 찍히시지 않으신 분들은 항의를 해서 안 찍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찌됐든 이런 모습들을 굳이 영상에 담아서 우리가 볼 필요는 없다. 이제 이런 재난 보도는 하지 말라고 우리들이 먼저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쪽집게 가해를 한번 받으신 건데요.
그러고 나서 다음 영상에서는 또 뭐가 문제였는지 한번 여러분 눈으로 찾아보세요.
잊을만 하면 반복되는 여진에 지진 트라우마가 생긴 겁니다.
대피소를 찾은 주민들도 쪽잠을 청해보지만 자다 깨기를 반복하거나 한쪽만 멍하니 응시할 뿐 지진 당시의 충격이 가시질 않습니다.
어젯밤 1,000명 수준으로 줄었던 이재민 수가 1,300여 명까지 늘어나기도 했습니다. 피해 규모도 늘어 오늘 오후 5시를 기준으로 3,600여 건의 사유시설 피해가 보고됐는데
포항 시민들이 집을 떠나 불안과 추위 속에 대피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갑작스런 지진에 놀란 주민 800여 명이 대피한 흥해 실내체육관. 찬 바닥에는 매트를 깔고 3355 가족들이 모여 있습니다. 따뜻한 엄마 품에 안겨 잠이 든 아이. 하지만 엄마는 쉽게 잠을 청할 수가 없습니다. 자정이 넘은 시간이지만 대부분 놀란 가슴을 추스르느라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먼지가 너무 많이 일어가지고 그 벽이 무너져가지고 그래서 막 걸어가는데 다리가 후들거려가지고.
포항 지역 학생들은 오늘부터 다시 등굣길에 올랐습니다.
어린 학생들은 다시 학교로 나왔습니다.
친구들 표정이 무서워하는 것 같았어요. 건물이 무너지면 친구들이랑 그리고 다쳐서 못 놀까 봐.
아이들에게 지진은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겁났어요. 갑자기 지진 나가지고 상찬이가 안 일어나가지고 때려서라도 깨웠는데.
네, 지금 보신 이 이재민 상황 관련 보도들은 좀 더 문제가 심각한 영상들입니다. 사실은.
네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MBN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재밌죠. 똑같은 영상을 울거먹게 한 건데 한 번은 블러를 하고 한 번은 블러를 안 하는.
네네. 네.
이게 얼마나 지금 이 준칙을 이행하지 않고 뒤죽박죽으로 기준을 굉장히 자의적으로 이렇게 이행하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네. 네.
또 MBC 같은 경우에는 밤을 지새우는 이재민이라는 주제를 굳이 이 보도의 주제로 잡아가지고 그렇게 진짜 실제로 잠을 못 자고 있는 이재민들을 찍은 거예요.
네. 아니, 뜬 눈으로 밤을 새우게 하기 위해 <laughs> 들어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 대피소 안이 어둡단 말이에요. 이제 주무시라고 불을 꺼놓은 건데 굳이 카메라를 들고 가서 찍었단 말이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굳이 보도할 필요가 없는 영상들이죠.
예, 그렇죠.
네.
게다가 어린이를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네. 네.
그런데 사실 어린이들이 무섭다거나 불편하다거나 이런 것들은 어른들의 시각에서 그냥 담아서 이야기를 해주면 되는 것이지 그것을 꼭 아이의 목소리로 굳이 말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런 점에서 우리 이번 재난보도가 사실은 포항 관련 보도가 별 문제가 없었던 것처럼 쓱 지나갔었거든요. 근데 분명히 문제가 있고 이게 아주 크게 공론화되지는 않았지만은 재난 보도가 있을 때마다 우리가 그 보도에 재난이 있을 때마다 그 보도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반드시 짚어보고 성찰하고 그래야지만 다음에는 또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사태에서 이재민 관련 영상은 좀 자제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좀 언론사들이 공유하고 지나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럼
자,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 후보 얘기해 보시죠.
네, 다음. 저희 그 배난 활동가의 기사가 다음 최상단에 사진까지 같이 걸려가지고 이게 댓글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네.
예. <laughs> 하여튼 굉장히 히트가 된 거고 저희가 탈곡기에서 이건 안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종편때찌에서 처음으로 해드리는 건데 보통 범죄가 일어나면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는 범죄가 일어나면은 요새는 CCTV가 정말 지천에 널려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CCTV 영상이 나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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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이제 뭐 CCTV 영상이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필요하다 뭐 이런 목적으로 지금 방송에 내고 있지만 뉴스에서 그러나 이게 원래는 굉장히 민감한 거거든요.
네, 네. 네.
예, 아까 재난 영상과 마찬가지로 개인의 신상은 물론이고 대중에 알려져서는 안 되는 범죄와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어떤 단서나 이런 부분과 연관이 돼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쓸 때.
네.
그래서 최근에 어떤 사례가 있었느냐. 어린이집 학대 사건이 또 일어났습니다. 최근에.
네, 네.
그래서 보도가 많이 됐는데 이번에도 특히 이게 어린이와 관련돼 있기 때문에 더 이 인권 문제에 좀 예민할 필요가 있는데 이번에도 비슷한 문제가 반복된 겁니다. 아까 재난 영상과 마찬가지로.
네, 네.
그래서 일단 한번 영상을 확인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어린이집 학대 사건입니다. 지난달 30일 인천 영종도에 있는 어린이집 CCTV에 찍힌 모습입니다. 수건으로 바닥을 닦던 어린이집 교사가 어린이를 발로 찹니다. 발길질은 두 번이나 더 이어지고 결국 어린이는 앞으로 고꾸라집니다. 또 다른 영상도 한번 보실까요? 이 CCTV 사각지대가 잠깐 언뜻 잡힌 모습인데 잠든 어린이를 깨우며 이불을 강하게 낚아챕니다. 누워있던 어린이의 손을 잡고 이리저리 끌고 다니는 듯한 모습도 보이는데요.
어린이집 보육교사의 아동학대 사건이 또 벌어졌습니다.
인천 영종도 한 어린이집입니다. 보육교사가 상을 치우더니 바닥에 앉아있는 어린 보육생을 발로 차 밀어내면서 바닥을 닦습니다. 아이는 손으로 얼굴을 감싼 채 머리를 파묻고 꿈쩍도 못합니다. 급식 시간엔 아이 몫의 음식을 빼앗더니 다른 아이들에게 나눠주기도 합니다.
보육교사가 탁자를 앞으로 당기더니 바닥을 닦으러 가면서 아이를 발로 찹니다. 차고 또 차고 이번엔 밀어버립니다.
멍자국을 발견한 부모의 신고를 받고 CCTV 영상을 분석한 결과 아이를 발로 밀치거나 끌고 다니는 등 학대로 의심할 만한 여러 정황을 확인했습니다.
예, 사실은 꼭 CCTV뿐만은 아닌데요. 모든 방송 보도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그림이에요. 영상. 영상이 있으면 뉴스가 되고요. 영상이 없으면은 뉴스가 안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은 사실 방송 보도라는 그 매체의 특성상 이거를 완전히 버려라 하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CCTV가 생긴 다음부터는 CCTV로 거의 모든 장면들이 영상이 만들어지잖아요. 있잖아요. 영상이 확보되다 보니까 별 뉴스가 아니어도 사실은 영상이 없었으면 보도거리도 안 되는 것을 그냥 바로 뉴스로 처리하는 경우들도 많고요.
네. 너무 만들기가 편한 거죠, 뉴스가.
그렇죠. 그리고 영상이 특히 충격적인 경우에 뭐 폭력 장면이 담겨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사실 그 장면을 우리가 그대로 다 보는 것이 굉장히 큰 충격을 줌에도 불구하고 이 방송에서 그대로 그냥 사용해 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상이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말하는 좋다는 것은 도덕적으로 좋다는 게 아니고 장사가 될 만한 충격적인 장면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방송에 전 국민들이 보는 전파로 이것을 내보내는 것이 부적절하다는 생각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야말로 상업적 욕심으로 이것을 그냥 방송해 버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대부분이 그 폭력적인 장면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심의 규정에 걸리게 되는 거예요. 방송심의 규정을 보면 일단은 생명의 존중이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26조에 방송은 불가피하게 인신매매, 유괴, 성매매, 성폭력, 노인 및 어린이 학대 등 비인간적인 행위를 묘사할 때에는 신중을 기하여야 한다.
네, 어린이 학대가 들어가 있네요.
네.
네.
그리고 38조 범죄 및 약물 묘사에서도 방송은 범죄에 관한 내용을 다룰 때에는 불가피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폭력, 살인 등이 직접 묘사된 자료 화면을 이용할 수 없으며 관련 범죄 내용을 지나치게 상세히 묘사하여서는 아니 된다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네, 또 있습니다.
네.
국가인권위원회와 한국기자협회가 만든 인권보도준칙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여기서도 비슷한 규정이 있습니다. 제2장 인격권에 언론이 범죄 사건을 보도함에 있어서 범죄 행위를 자세히 묘사하는 대신 사건에 대한 사회 구조적인 문제점을 진단하고 인권 친화적인 방향으로 정책 변경과 제도 개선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지금 우리가 앞서서 영상으로 살펴봤듯이 CCTV로 그냥 범죄 상황을 나열하거나 그냥 보여주는 거예요.
예. 네.
아주 선정적인 장면을.
네.
그냥 나열하는데 그치지 말고 구조적인 문제점과 이런 상황이 개선될 수 있는 노력을 담아서 뉴스를 만들으라고 심지어 언론인 본인들이 만든 거예요.
네.
한국기자협회가 같이 만든 거니까.
네, 네.
그런 규정이 있는데 이게 뭐 정말 전혀 지켜지지 않고 있다고 단언할 수 있는 상황이죠, 사실은.
네.
예.
근데 사실 이런 얘기 하실 거예요. 그거 어차피 유튜브나 인터넷 뒤져보면 다 나온다. 근데 그거 방송에서 하는 게 왜 나쁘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방송은 매체의 특성이 달라요. 진짜 아주 어린 두세 살짜리 아이부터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누구나 그야말로 무방비하게 그냥 텔레비전 전원만 꽂으면 나오는 게 방송이잖아요. 우리가 막 선택해서 검색해서 보는 영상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방송의 영향력과 그 특수성을 생각했을 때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은 분명히, 그러니까 선정성, 폭력성 이런 장면들은 분명히 걸러져야 하는 것이 맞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 지나친 폭력 장면이 CCTV를 통해서 확보됐다고 해서 그대로 계속 보여주는 형태. 그리고 사실 꼭 이것만은 아니고 저는 평소에 이런 부분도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하는데요. 그 범죄 사건 보도가 있으면 현장 검증이라는 걸 하거든요. 그 데려다가 용의자를 데려다가 현장 검증을 시키는데 어떻게 죽였는지 이런 장면을 막 이렇게 재현하게, 마네킹 같은 거 넣고 막 재현하게 하거든요.
네, 가해자를
근데 지금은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생각보다 그런 장면이 많이 안 나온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데 한 10년 전만 해도요. 그 현장 검증하는 것을 방송에서 그냥 다 보여줬어요.
실황으로 다 보여줬죠.
예, 굳이 그거를 우리가 볼 필요 없거든요. 그걸 보면 굉장히 충격이 오고요. 두고두고 그 범죄에 대한 공포심이 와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람들이 범죄, 그러니까 폭력적인 장면, 특히 이 폭력성을 가지고 보는 것이 그렇게 과연 피해가 클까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외국에서, 특히 미국에서 두 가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연구가 진행됐는데요. 그중에서 선정성, 그러니까 야한 영화를 많이 본다고 해서 어떤 악영향이 발생하는 것과 폭력성이 강한 영화를 봤을 때 악영향을 발생하는 것 중에서 폭력성이 훨씬 더 심각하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폭력적인 장면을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두 가지 방향으로 가는데요. 보신 분들이 폭력성이 더 세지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점점 둔감해지는 거죠, 폭력에 대해서. 그래서 굉장히 폭력을 가하는 사람이 되는 경우가 있고 반대로 폭력에 대한 공포가 너무나 커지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폭력에도 굉장히 많이 놀라고 불편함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폭력적인 장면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냥 단순히 무서운 장면, 그리고 뭐 그냥 좀 예민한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고 절대적으로 방송에서 걸러져야 되는 그런 장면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거 말고도 사실 굉장히 저희가 준비한 게 논의했던 것은 굉장히 많은데 오늘 후보에서 탈락된 것들을 좀 이야기를 해보세요.
탈락됐다기보다는 조금 결이 달라서 이게 뉴스 속 재난 영상, 재난 관련 이재민 영상이나 범죄 CCTV와는 약간 결이 달라서 저희가 그냥 소개만 해드리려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최근에 TV조선 메인 뉴스에서 종합뉴스 9에서 어떤 보도가 나갔냐면은 2017년 KLPG 대상이 있었어요.
<laughs> 네네. 네. 네네. 네.
그러니까 KLPG에는 아시겠지만 여자 골프 선수들의 시상식입니다. 이 시상식을 보도하는데 이 보도의 주제가 무엇이냐?
네.
여성 선수들의 드레스예요.
예.
드레스가 얼마나 화려하느냐.
음.
그거를 아주 포커스에 집중해서 막 CG까지 더합니다. 막 무슨 이게 뉴스 영상이 아니라 패션쇼 영상 같아요.
음. 네네.
진짜로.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KLPG 이 선수들의 어떤 노고와 어떤 성과 이런 게 아니라 드레스, 그러니까 거의 연예 뉴스나 다름없는 뉴스가 이미 나갔단 말이죠.
음. 네. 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보도의 가치와 보도의 목적 두 가지 다 이미 잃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가 지적했던 것 중에서 TV조선에서요, 뉴스에서 어린이 놀이터 근처에 모텔이나 유흥업소가 많이 생겼다. 이런 것들을 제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현실적으로 이것이 문제다라는 그런 좋은 의도의 리포트를 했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 좋은 의도의 리포트, 어린이 인권을 위한 이 보도에서 정작 그 어린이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그것도 밤 시간대에 놀고 있는 학생에게 인터뷰를 직접 하면서, 네, 직접 하면서 어린이 놀이터 근처에 모텔이 이렇게 많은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는 식의 질문을 한 것으로 보이는 대답을 해요.
예. 초등학교 3학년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린이가 그것에 대해서 불이 현란하고 문이 열리는 게 시끄럽다 그랬나? 굉장히 정말 우스꽝스러운 그런 대답을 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이 대답 그 자체보다도 그 장면을 인터뷰를 했어야 되느냐라는 거예요. 충분히 어른의 시각에서 어린이 놀이터 근처에 이런 유해 환경들이 많다는 것은 문제다라고 그냥 하면 될 이야기를 가지고, 예, 어린이에게 가서 그걸 물어보고, 제가 가장 충격적이라고 생각한 것은 그 장면에서 이름, 실명, 그리고 학년, 학교가 다 나와요.
그러니까 인터뷰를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예. 아예 얼굴까지 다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얼굴도 모자이크 처리가 안 돼 있거든요.
얼굴까지.
그래서 이 어린이에게 정말 무감하다, 어린이에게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이 어른으로서 부적절한 행위라는 것 자체도 인식하지 못하고 있고, 그것을 했다 하더라도 화면으로 내보낼 때 이렇게 이름과 학년 모든 것을 공개하는 것이 부적절하다는 걸 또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굉장히 낮은 인권 감수성을 보이는 그런 보도였다라는 것을 지적을 했습니다.
네. 네.
예.
그럼 오늘 그래도 저희가 어쨌든 간에 후보로 올린 것은 두 개입니다.
네네.
중요한 것은 저희가 보통 이런 방송 뉴스의 문제점을 지적해 드릴 때 특정 방송사가 문제의 주범인 경우가 많았습니다만은 오늘 저희가 지적해드린 두 가지 문제점은 사실상 모든 방송사가 공유하고 있는 문제점입니다.
네네. 네.
그래서 특별히 방송사를 저희가 특정할 거는 없고요.
네네. 네.
CCTV 그리고 재난보도 둘 중에 어떤 게 더 문제가 심각하다고 생각하시는지 천혜님이.
봉우 씨는 누가 더 심각해요?
아, 어려운 문제네요. 어려운 문제인데.
저는 재난보도입니다.
야, 저도 재난보도입니다.
<laughs> 왜냐면은 CCTV 물론 둘 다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데요.
<laughs> 네.
CCTV 영상 문제는 사실 이번 장면은 그나마 전보다는 오히려 점점 나아지고 있다라고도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근데 우리가 이것을 지적한 것을 꾸준하게 계속 지적해줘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네.
이것을 좀 많은 분들이 알고 앞으로는 이렇게 하지 말자라는 것을 지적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재난보도가 맴매를 맞아야 된다라는 <laughs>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야.
예, 저도 뭐 비슷한 생각인데 CCTV 영상 같은 경우에는 재난보도 영상보다는 그나마 공론화가 돼 있는 편이에요.
네. 네, 네, 그렇죠.
CCTV 영상의 문제점 같은 경우에는 특히 지난해 강남역 살인사건 당시에 그때도 저희가 CCTV 너무 심각하게 쓴다고 지적을 한 바 있는데 그때 저희뿐만 아니고 많은 분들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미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조금 조금씩 개선의 가능성이 그나마 있는 편이고, 근데 재난보도 영상은 역시 처장님 말씀대로 아직 공론화조차 잘 안 돼 있는 상황이라서 심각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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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그러면 오늘 몇 대?
그럼 몇 등지도 처장님이 정하셔야 돼요.
몇 대? 근데 이게 또 그렇게 막 무자비하게 막 맞을 정도의 또 그런 건 아니야.
네.
우리 스스로 전부 다 자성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찍히는 사람이나 보는 사람이나 찍는 사람이나 모두 다 이것이 심각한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관행화되어서 그냥 있었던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네. 그리고 이게 네. 네. 그리고 이게 저희가 오늘 이제 워낙 지금 상황이 심각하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인권 감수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적을 해드렸지만 사실 이재민의 상황과 범죄가 일어났을 때 범죄의 개략적인 상황, 이거는 사실 보도를 하는 게 맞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안 해줄 수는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도 가치 및 국민의 알 권리와 그 인권 침해 그 이제 사이 어딘가에 균형을 못 맞추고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지금 방송사들이 너무 선정적인 화면으로 그냥 확 가버려 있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무조건 야 너네 무조건 이런 보도 하지 마 해서 이렇게 혼내기는 <laughs> 참 어려운 상황이죠, 사실은. 예.
그래서 우리 모두 다 같이 이 방송사도요, KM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고 전체 다거든요. JTBC들 포함해서 전체 방송사가 다 비슷한 경향을, 물론 아까 말한 MBN과 MBC 요런 그 보도는 좀 더 나빴지만은 그래서 다 같이 한 대씩 맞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오늘은 한 대. 한 대지만 그렇다고 해서 문제가 뭐 없다거나 <laughs> 그런 건 아닙니다.
네. 다 같이 세게 한 대. <laughs> 네.
예, 문제가 충분히 있다는 점, 예, 공론화가 필요하다는 점으로 오늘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네. 예. 네, 그러면은 오늘 우리의 종편때찌 시즌2 5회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자, 그럼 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뉴스쇼, 아니, 죄송합니다.
그죠? 우리 배나은 활동가의 보고서가 네이버 상단까지 올라갔던,
아, 이게 네이버가 아니고 다음입니다. 예.
아, 다음이 있습니까?
<laughs> 네, 다음.
아, 그럼 톡으로 날려주세요. 네.
네.
뭐라고 인사하지? 응? 안녕.
<laughs> 그냥 감사합니다.